1절에서 2절 넘어가는 프레이즈, 이거는 안 알려주셨거든요. 한번 쳐봅시다. 아무렇지 않아요 부분. F는 저번에 배웠던 것처럼 이렇게 그냥 이렇게만 해도 될 것 같아. 원래 이렇게 했잖아요. 이렇게 위에만 새끼가 요거는 이제 5번에다 뮤트하고 그냥 올려놓고 그 밑에가 6번 줄을 잡아야 되거든요. 이렇게. <laughs> 어? D-7은 배운 것처럼 요거, A-7은 이렇게. 이거 중지가 2번에 4번 이렇게 치면 된대. 원래는 그냥 이렇게 치잖아? 그냥 내리잖아 이렇게.